저는 시아버님께 다정한 딸 같은 며느리가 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무뚝뚝한 아버님은 제 애교에 헛기침하며 자리를 피하기에 애쓰셨죠. 그 모습을 보며 저도 점점 다가가기가 어려웠어요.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아버님이 저를 얼마나 아끼셨고 게으르고 방탕한 아들 대신 이 악물고 가정을 지키려는 저를 얼마나 대견하게 여기셨는지 말입니다. 결국 무책임한 남편과 이혼을 했고 아이는 제가 키웠습니다. 식당 일을 하며 억척스럽게 버티던 어느 날 아이가 갑자기 아팠고 급히 수술해야 한다는 의사의 말. 그러나 통장은 텅텅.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아이 아빠에게도 소식은 알렸지만 별다른 대꾸가 없었습니다. 그때였어요. 진동과 함께 온 메시지 한 통. 아버님 이름 이재근 세 글자. 그리고 이체 금액 칠백만 원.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여보세요, 아버님. 방금 이 돈...
아이고, 내 정신 좀 봐라. 그건 내가 친구놈한테 보낼 걸 니한테 잘못 보냈다.
네? 아버님, 그럼 다시...
아니다, 아니야. 일단 너가 그냥 써. 나중에, 그래, 나중에. 아니다, 됐다. 이만 끊자. 그리고 지훈이 병원 문자 남겨라.
끊긴 전화기를 붙잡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아버님도 얼마 안 되는 연금으로 지내셨고 평생 고맙다, 미안하다 말 한마디 없던 아버님의 서툰 연기 속에서 아버님의 따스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몇 년 후 전 작은 가게를 열었고 아버님께서 보내주신 그 액수가 모인 날 겨울 내복과 봉투 하나를 들고 아버님을 찾아갔습니다. 아버님, 그때 아버님이 실수로 보내주신 그 빚, 이제야 갚습니다. 아버님은 한사코 기억이 없다고 하셨지만 제 눈물을 보시고서야 아무 말 없이 봉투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보았습니다. 어색하게 등을 돌린 채 조용히 눈물을 닦아내던 아버님의 지친 어깨를. 아버님의 그 실수는 제 인생 가장 따스했던 배려와 사랑이었습니다. 시아버님, 아니, 우리 아버님, 감사합니다. 지훈이 잘 키우겠습니다. 한 번씩 찾아뵐게요. 오늘 사연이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